타코집이 그렇게 원가율에서 유리하다라는 거를 다 아는 거예요? 아니면 몰라서 많이 안 덤비는 거예요?
그러니까 내가 얘기하고 싶은 게 그건데 장사는 이렇게 해야 돼. 올레시장은 제가 한 번씩 꼭 들리는 곳이에요. 사이사이 작지만 되게 괜찮은 가게들이 좀 많이 있거든요. 그 중에서 오늘 가야 될 곳은 타코 6평짜리에서 조그맣게 운영하는 칸스라는 매장이 있는데 이번에 또 새롭게 확장 이전을 했다고 해가지고 한번 오늘 방문을 하게 됐습니다. 가보시죠. 제가 좋아하는 타코집에 오긴 했는데 사실 타코가 맛있다 맛이 없다 사실 이걸 얘기하려고 우리가 하는 채널은 아니니까 창업자 입장에서는 좀 타코를 좀 알아야 돼. 근데 보면 좀 뭐랑 좀 비슷해 보이지 않아?
이삭 토스트에서 양배추 엄청 많이 주는 거 하나 있는데 그거? 그거랑 비슷해요.
근데 되게 재밌는 거예요, 이게. 이렇게 이런 식으로 먹을 수 있는 음식은 우리나라에는 샌드위치, 토스트가 있고 미국에서는 햄버거가 있고. 근데 이거 얼마인 줄 알아요?
약간 15,000원 했던 것 같아요.
15,000원. 근데 만약에 이삭 토스트 가가지고 내가 볼 때 이삭 토스트가 야채 더 많이 주거든? 고기도 많이 들어가. 햄버거 가면은 막 우리 막 수제 버거집 가면 막 3,500원에 팔잖아요. 근데 얘 지금 15,000원이에요. 그러니까 그냥 타코라고 생각하지 말고 이 금액으로 먹었을 때 욕을 안 하고 먹을 수 있는 아이템이 뭐냐고 했을 때 사실 이 타코만한 모델이 없다는 거지. 원래 이 집이 올레시장 그 6평짜리 매장이 있었어.
테이크아웃 전문점이었다면서요.
테이크아웃 전문점. 근데 사실 뭐 내 생각은 그런 거지. 테이크아웃을 하려면은 어느 위치에 있어야 돼? 좋은 자리에 있어야 되잖아. 결국에는 많이 팔아야 돼. 많이 팔아야 되고 많이 팔리는 만큼 인력도 더 많이 써. 문제는 뭐냐면 매출이 높아지기가 좀 힘든 거지.
그 타코집이 그렇게 원가율에서 유리하다라는 거를 다 아는 거예요? 아니면 몰라서 많이 안 덤비는 거예요?
그러니까 내가 얘기하고 싶은 게 그건데 타코라고 하면 일단 잘 몰라. 모르니까 맨날 정말 힘든 창업, 2,000원짜리 3,000원짜리 팔려고 하는 창업들 이런 거에만 막 신경을 쓰는데 지금 이 타코라는 걸 인수분해하면 되게 웃긴 게 이거 또띠아 이거 기성이야. 기성인 거 철판에다가 살짝만 해도 이렇게 되는 거니까 비용 많이 안 들어가죠. 그럼 거기다가 지금 고기 깔고 양배추 깔고 그 위에 지금 과카몰리라고 해가지고 아보카도 알지?
아, 이거 와사비처럼 생긴 거.
근데 이게 지금 15,000원이라고. 근데 항상 이 초보 창업자들은 왠지 비싸게 팔면 안 된다라고 하는 좀 강박관념이 있는지 항상 막 2,000원짜리 샌드위치 팔려고 하고 3,500원짜리 막 수제 햄버거 팔려고 하고 그것 때문에 좀 미쳐버리는 거예요. 근데 지금 여기에 지금 15,000원이란 말이에요. 15,000원이라는 금액이 중요한 게 아니라 15,000원이라는 금액이 두면 이거는 사실상 식사의 범주가 아니라 안주의 범주에 들어간단 말이에요. 근데 우리가 보통 안주라고 하면 우리가 치킨이라고 따져보자고. 9,900원짜리 치킨도 있잖아. 근데 닭 가격이 얼마나 비싸. 요즘 막 BBQ나 뭐 BHC 뭐 이런 데 보면은 2만 원 넘어가도 원가율 자체가 뭐 요즘 막 60%가 넘어갔어.
오를 대로 다 올랐는데 오르는 거에서 계속 그거를 감당을 해 가면서 막 진짜 미친 듯이 마진 쥐어 짜면서 살아가는 창업을 할 것이냐, 아니면은 진짜 남들이 안 하는 그런 거를 하되 어쨌든 본질은 똑같잖아. 어쨌든 이거는 샌드위치 만드는 노동력하고 타코 만드는 노동력하고 똑같아. 근데 봐봐, 이 집도 예전에 테이크아웃을 했는데 15,000원짜리 타코를 만들었어. 근데 중요한 건 15,000원짜리 테이크아웃을 먹을 때 기분 좋아 안 좋아? 테이크아웃은 좀 싸야지 되잖아.
그쵸.
그러니까 그 당시에는 15,000원도 안 받았던 거야.
아,
지금 여기가 그래도 이 집 주인장이 그래도 셰프 출신이고 나름대로 프랜차이즈 외식 기업에서도 메인 주방장까지 했던 사람인데 맛이나 이런 거에 대한 시스템은 다 알 수 있는 사람이잖아. 근데 그런 사람도 어쨌든 만들어서 팔려면은 계속 노동력이 들어가야 되고 사람을 써서 해야 되니까 힘들 수가 있는 거예요, 베테랑들도. 근데 지금 여기 들어왔어. 우리가 15,000원 먹었어. 우리 지금 이거 맥주 한 잔씩 하면은 이거 하나만 만들어도 매출 자체가 3만 원까지 늘어나는 거잖아. 그럼 결국엔 노동 강도 측면에서 훨씬 더 이익이고, 만약에 이삭 토스트 2,000원 가지고 3만 원 팔려면 몇 개 팔아야 돼? 이빠이 막 토핑 다 넣어가지고 4,000원짜리를 팔아도 3만 원 팔려면은 7, 8개 팔아야 돼.
음,
근데 7, 8개를 팔려면은 7, 8명이 와야 되는데 한 명 갔다가 오고 두 명 가면 또 세 번째 오고 이런 식으로 아름답게 오면 뭔 문제야? 한 번에 몰리면 어떻게 돼요?
아,
그러니까 사람을 쓰는 거야. 그러니까 결국에는 초보 창업자들이 해야 되는 거는 타코냐 치킨이냐 샌드위치냐 햄버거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지금 내가 가진 노동력으로 다 최대 효율을 낼 수 있느냐 이런 싸움인 건데, 그런 측면에서는 내가 볼 때 타코도 괜찮다고 생각을 해요. 여기 봐요? 보여요? 여기가 커피숍 망한 자리야. 좀 시골 동네 가면은 오래된 커피숍, 다방 같은 느낌.
살짝 뭐 다방 같은 느낌.
더 웃긴 거 문제는 테이블 봐봐. 아니 지금 오픈한 지 얼마 안 된 가게가 이렇게 허름할 수 있어. 이게 뭔지 알아요? 이거 팔레트거든? 철물점 가면은 앞에 가져가세요 하고서 팔레트가 있어.
음,
여기 내가 볼 때 1,500, 2,000? 거의 안 들었어 내가 볼 때. 근데 내가 왜 이런 얘기를 하냐면 결국 우리가 초보 창업자를 위한 채널이잖아. 초보 창업을 위한 채널인데 초보 창업자들이 돈이 없어. 근데 중요한 건 돈이 없는데 알아보기도 전에 대출을 해.
아,
그만큼 들어간다고 하니까. 그 사람들이 지금 망한 사람이 너무 많다는 거예요. 그러면 그런 데다가 지금 요런 정도로다가 인테리어가 아니고 되어 있는 데다가 얼마든지 해도 이 정도 느낌만 가지면 투자금이 안 들잖아. 난 사실 초보 창업자를 해야 될 거는 돈을 쓰는 창업이 아니라 대출을 받아서 해야지 이런 창업이 아니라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돈으로 할 수 있는 창업을 하길 바라는 거지. 근데 중요한 건 지금 이 분위기에서 국밥 팔면 이상하잖아. 근데 왠지 타코 팔면 왠지 막 좀 이국적이고 좀 있어 보이지 않아? 맥주 맛 괜찮잖아 지금.
한 잔 더 해야 될 것 같아.
호프집에서 뭔가 맥주 많이 마셔야 될 것 같은 그런 세팅이에요. 술 많이 들어가는 느낌.
중요한 건 내 관점에서는 장사는 이렇게 해야 돼. 또띠아? 싸잖아. 양배추 싸잖아. 아보카도 비싸긴 하지만 왕창 들어가는 거 아니야. 이거 두 개에서 15,000원. 이거 먹고 우리가 두 잔씩만 먹어도 그냥 35,000원, 4만원 매출 나오는 거예요. 매출이 70만원, 80만원 나와도 둘이서 할 수 있는 거예요.
음,
결국엔 우리가 돈을 번다고 한다는 게 사실 매출이 돈을 버는 건 아니거든요. 매출이 아니라 그걸 했을 때 수익, 이걸 만들었어. 똑같은 노동력이 들었어. 우리가 닭갈비를 1인분 파는 거하고 4인분 파는 거하고 노동 강도는 똑같아. 그럼 결국 한 번에 내 걸 만들고 할 때 노동 강도를 적게 하면서 매출을 높게 가는 방식을 해야 되는 거고, 결국 우리가 초보 창업자가 아니라면 상권 좋은 데서 투자금 많이 주고 권리금 많이 주고 막 이렇게 해야 되는 거지만, 그게 아니라면 우리는 이런 창업을 해야 된다는 거죠.
갑자기 이건 궁금해진 건데 제주도에서 창업하는 거 추천할 만해요?
그건 좀 이상한 짓이지.
아, 그래요?
제주도에서 창업을 한다는 거는 제주도민을 타겟으로 상대한 게 아니잖아요. 전국 아니면 정말 상권을 정말 넓게 보고 하는 건데, 근데 여기 사장님 같은 경우는 어쨌든 자기 실력이 있으니까 뭐 하는 거긴 하겠지만 초보 창업자들한테는 제주도 사라는 얘기 못했어요. 물론 제주도 사람이면 모르겠지만 이 칸스라고 하는 이 집에 이걸 대단하게 생각할 게 아니라 이 사람이 어떤 방식으로 하는지를 좀 봐야 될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. 초보 창업자는. 돈이 안 들었어. 돈으로 창업을 한 게 아니라 정성으로 창업한 거잖아. 여기 사장님 자체가 지금 이곳을 알고 그동안에 나름대로 노력을 한 그 노하우를 가지고 어느 정도 고객을 확보를 했으니까 남들 막 인테리어 공사 수천만 원 쓰고 막 이게 아니라 요즘 월세가 한 100만 원도 안 할 거야. 상권 자체가 좋지 않은 그런 곳에 지금 들어와가지고 대한민국에 최근 2년 동안 망한 가게가 너무 많아가지고 지금 멀쩡한 시설인데도 지금 조금만 고치면 될 수 있는 매장들이 지금 너무 많아.
아니 근데 그러면 이렇게 인테리어 비용도 극단적으로 아낄 수 있고 원가율도 이렇게까지 낮출 수 있는데 뭐 비싸게 돈 주고 인테리어를 하거나 원가율 막 50% 이상씩 내면서 창업하는 분들도 사실 되게 많잖아요. 왜 그러시는 거예요?
오늘 내가 뭔가 취직을 하려고 그래. 근데 중요한 나한테 얻을 수 있는 정보의 매체는 벼룩시장이라고 쳐봐요.
벼룩시장.
그럼 거기에 나온 거 보고도 거기 게 다인 거예요. 한마디로 자기가 가진 그거를 그 이상으로 알 수 있는 지금 세상이 되게 많아졌는데 너무 한정적인 거 가지고 계속 그 안에서 찾으려고 하니까 결국에는 마케팅 잘하는 그런 사람들한테 걸리는 거겠죠.
근데 이거는 너무 명확해서 딱 세 가지, 네 가지 원칙만 있으면 돼요. 첫 번째는 내 가족한테 내가 창업을 시킨다면은 첫 번째는 노동 강도가 강해서는 안 돼. 만약에 이 타코를 15,000원이 아니라 7,000원에 시장 앞에서 아침부터 <laughs> 밤까지 죽어라고 판다? 나 아무도 못 시킬 것 같아. 죽어라고 파는 것도 그 전략에 맞는 그 고수 창업자들한테 해당되는 얘기고, 프랜차이즈 회사 같은 경우는 내가 고기 프랜차이즈는 고기가 많이 팔려야 돼. 내가 국수 프랜차이즈다 그러면 밀가루가 많이 나가야 돼요. 근데 중요한 우리는 자영업자잖아. 뭘 많이 팔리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오늘 이번 달 한 달 내 수익이 중요하잖아. 그럼 많이 팔리는 전략이 아니라 적게 팔리더라도 내가 얼마나 가져가느냐가 중요한 거죠. 타코라는 주제가 타코를 해라 이게 아니고 이런 게 생각보다 많아. 얘랑 사실 이삭토스랑 똑같아.
들어가는 재료는
그렇죠. 거기 식빵 두 개인데 여긴 또띠아 하나야. 근데 식빵 두 개에다가 소스 바르고 양배추 넣고 고기를 넣든 햄을 넣든 계란을 넣든 소스를 이빨 뿌려가지고 놔둔 걔 3,000원, 4,000원 팔잖아요. 이삭 토스트 15,000원 팔면 먹어요? 어쨌든 100% 30%는 안 넘어. 원가가. 술은 더 많이 남고. 여기 일하는 사람이 지금 몇 명이에요? 두 명 아니? 우리 지금 32,000원, 15,000원, 47,000원 우리 셋이서 돈을 쓰는데 우리가 7만 원, 8만 원 못 쓰나? 그럼 우리처럼 먹는 사람이 여기에 다섯 팀만 있다고 치면 40만 원 매출이야. 그럼 이 집 벌어요. 만약에 하루에 3, 40만 원 매출이면 혼자서도 가능해요. 사람 안 쓰고 월세 싸고 마진 좋으면 자영업 망할 수가 없어. 근데 만약에 이게 프랜차이즈로 간다고 하면 이 타코에 관련된 이 공급하는 그 무언가의 수익을 얻어야 그 회사가 유지가 될 거 아니에요? 근데 그런 게 없기 때문에 내 생각에는 이런 사람들이 있으면 가서 삼고초려를 해서라도 좀 가르쳐 달라. 맛은 진짜 20, 30%밖에 안 돼. 어쨌든 아무리 작지만 그 작은 조직에서라도 경영 능력을 나름대로 터득한 그런 사람의 이야기를 듣고 그 사람들과 함께 힘을 합쳐서 했으면 좋겠어요. 시작합시다.